가성비 좋은 매물을 소개하는 여유로운 부동산티비입니다. 오늘은 믿기 힘든 가격까지 낮춘 급매물을 소개합니다. 사천 추가 인하에서 이억 중반에 급처분하는 매물로 토지 면적은 삼백삼십이 평이며 튼튼한 철근 콘크리트로 직영 건축한 주택입니다. 넓은 토지와 좋은 주택을 찾으시는 분들에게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육 번 국도에 인접해 있어 서울로 진출입하기 매우 좋으며 면소재지 또한 이 킬로미터 정도의 위치에 실거주하기에 좋습니다. 해가 잘 드는 양지바른 터에 위치해 있으며 텃밭에는 하우스 두 동, 원두막, 창고 등이 있는 주택입니다. 또한 시원한 뷰가 압권이며 주말주택인 만큼 입주는 바로 가능합니다. 정성들여 관리하신 주택으로 속물고슨 일도 없습니다. 또한 우리 주택은 상수도와 지하수 둘 다 사용하고 있습니다. 텃밭이 넓은 만큼 지하수가 있어 물새 걱정 없이 사용 가능합니다. 우리 주택의 토지는 대지와 전으로 되어 있습니다. 도로는 아스콘 포장되어 있으며 완경사입니다. 주차는 주택 안에 가능하며 마당 앞쪽으로는 각종 유실수가 식재된 화단이 있습니다. 보이는 것처럼 경계를 따라 잘 관리된 화단이 있습니다. 집 앞 데크 공간이 매우 넓으며 그 위로는 비가림을 설치했습니다. 화단에는 유실수와 조경수가 다양하게 식재되어 있습니다. 지하수를 사용하는 외부 수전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뷰가 일품인 원두막이 있으며 원두막에는 조명 및 전기 설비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 주택의 텃밭이며 아래 내려가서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원두막 밑은 창고입니다.
하우스 두 동이 있으며 원 없이 농사를 지을 수 있는 크기입니다. 너무 넓어서 빠르게 진행합니다. 옥수수가 심어진 곳까지가 경계입니다. 지하수용 관정이 있으며 수전도 시공되어 있고 난로도 그냥 드립니다. 덱 상태도 매우 좋으며 주택 외부는 조적 마감했습니다. 주택 외로 상태를 쭉 보아도 이끼 자국 하나 없이 매우 깨끗합니다. 오른쪽 문은 다용도실로 통하는 출입문입니다. 주택 옆으로 있는 텃밭 공간으로 저는 개인적으로 나무를 걷어내고 주차 공간으로 활용하길 추천드립니다. 넓은 데크 공간이 있으며 그 위로 비가림을 설치해 눈이나 비가 와도 사용하기 좋도록 활용도를 높였습니다. 중문이 설치되어 있으며 주택 내부는 편백으로 마감했습니다. 거실과 주방은 일체형으로 되어 있으며 거실 층고가 매우 높습니다. 방 두 개, 욕실 두 개의 단층 구조입니다. 싱크대에는 슬라이딩 스타일의 조그만 식탁이 있습니다. 첫 번째 방으로 이곳이 안방이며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방 안에 샤워가 가능한 첫 번째 욕실이 있습니다. 다용도실이며 외부로 출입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 방이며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넉넉한 크기의 두 번째 욕실입니다. 삼백삼십이 평의 넓은 토지와 철근 콘크리트로 직영 건축한 좋은 주택을 이억 중반에 매입할 절호의 기회입니다. 꼭 답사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빠르게 연락주세요.